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 인사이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이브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최신 뉴스를 통해 향후 전망을 짚어보겠습니다. 하이브 주가는 최근 이십육만 원대까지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내부 경영 이슈와 실적 발표가 맞물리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하이브 주가는 지금이 저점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추가 하락이 예상될까요? 오늘 영상에서 차트 분석과 이십사 시간 내 나온 주요 뉴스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하이브의 종가는 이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최근 최고가는 이십육만 삼천 원, 최저가는 십오만 칠천칠백 원으로 최근 한 달 사이 변동폭이 상당히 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장 초반 하이브 주가는 하락 출발하며 장중 한때 이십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을 시도했고 결국 이십삼만 이천 원으로 마감하며 하루 동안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단기 이동평균선인 오일선이 이십삼만 이천 원 부근에서 주가와 맞닿아 있는 상황입니다. 즉 단기적으로 매수와 매도가 팽팽한 구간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으면 추가 반등이 가능하지만 이탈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중기 흐름을 나타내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이십사만 이천칠백 원 수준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 이십일선을 밑돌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는 중기적으로 하락 조정 국면이 진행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은 완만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인 조정은 나타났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십이만 사천오백 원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며 지지를 받은 모습입니다. 이 구간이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가격대가 깨진다면 다음 지지선은 이십일만 원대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상승할 경우 가장 먼저 넘어야 할 일 차 저항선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이곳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겹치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매물이 몰릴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여기를 돌파한다면 다음 저항선은 이십오만 원이고 그 이후에는 최근 고점인 이십육만 원대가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주가 하락과 함께 투매가 발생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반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다소 줄어든 모습인데요. 이는 하락을 주도했던 매도세가 점차 잦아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는 이십칠 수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내려가면 과매도 상태로 해석되는데요. 즉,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 구간입니다. 하지만 엠에이씨디 이동평균 수렴 발산 지표는 여전히 음의 오실레이터를 보이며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아직 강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에는 추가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하이브가 자회사 어도어 및 뉴진스와의 전속계약 분쟁에서 유리한 판결을 받았습니다. 법원이 뉴진스 멤버들의 엔제이지 브랜드 사용 금지 결정을 내리면서 하이브의 지배력이 다시 한번 확인된 건데요. 이 소식이 전해진 삼월 이십일일 오후 하이브 주가는 장중 반등을 시도하며 일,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이브의 이천이십삼 년 실적이 발표되었는데요.
매출은 이조 이천오백오십육억 원으로 소폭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삼십칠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당기순이익은 삼십사억 원 적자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인건비 증가와 공격적인 투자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하이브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기 하락 구간에서 개인이 집중적으로 순매수, 반면 기관과 외국인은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습니다. 단기 전망으로는 현재 주가는 단기 지지선 이십이만 사천 원대 부근에서 반등 시도 중이며, 하지만 중기 저항선 이십사만 원 돌파 여부가 관건이고 엠에이씨디 and 알에스아이 과매도 신호 감안하면 단기 반등 여지는 존재합니다. 중기 전망은 비티에스 멤버 복귀 및 글로벌 팬덤 성장이 하반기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실적 개선이 가시화될 경우 주가 반등 가능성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이브의 주가 흐름과 최신 뉴스를 분석해봤는데요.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이십사만 원 돌파 여부가 중요 관건입니다. 변동성이 큰 종목은 손절 라인 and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 매매보다는 중장기 성장성을 고려한 전략도 함께 검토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주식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